먼저 동작을 쭉 보면서 설명을 들어보세요. 자, 첫 번째 동작은요. 오른발, 무릎, 왼발, 무릎, 오른발, 무릎, 왼발, 무릎. 바구니를 든 것 같은 손 모양으로 오른쪽과 왼쪽을 반복하고 다시 일 번으로 돌아갑니다. 오른발, 무릎, 왼발, 무릎, 바구니 손. 다음은 손으로 물결을 그리듯이 오른쪽, 왼쪽. 그 다음은 팔을 앞으로 펼쳤다가 허리를 감싸는데 방향은 오른쪽, 그 다음 왼쪽입니다. 같은 팔 동작을 하면서 오른쪽으로 한 번, 왼쪽으로 한 번. 여기까지입니다. 동작 자체는 크게 어렵지 않죠? 이제 영상을 보면서 함께 해봅시다.
도라지 도라지 백도라지 심심산천에 백도라지 한두 뿌리만 해도 대바구니 철철철 다 넘는다. 에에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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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야라 난다 시원하다 좋다 얼씨구 좋구나 내 사랑아.